안녕하십니까. 나눔경영컨설팅 김종혁 강사입니다. 오늘은 B2B Benefit stack, 이 benefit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번역을 해야 될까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보통 우리가 마케팅에서 이야기할 때 고객들의 니즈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니즈는 범위가 가장 넓은 것 같고요. 그리고 또 B2B 고객의 Benefit, 이익으로 접근하는 게 좀 실질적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Value와 benefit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 고민하다가 benefit stack을 가치 스택이라고 이야기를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보통 B2B 고객을 우리가 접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첫 번째, value chain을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된다. 전방 산업에 있는 어떤 업체들, 그 고객의 사이즈도 파악을 해야 되고 후방도 마찬가지인데, 우리 고객을 설정을 했으면 그 내부에서 고객의 조직도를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조직도를 저는 Decision Making Unit, 그 결정을 짓는 유닛이라고 정의를 내렸는데, 이 그림에 보시다시피 바이어도 있고 인플루언서, 영향을 미치는 사람도 있고 initiator, 뭐 contact point가 될 수도 있고 또 그 나쁜 사람 gatekeeper, 방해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 user, 사용자도 있고요. decider, 결정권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buyer benefit을 정량화하는 과정에 제시해야 할 buyer benefit 세트를 결정하는 것은 B2B 시장 특유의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복잡한 B2B의 value proposition, 가치 제안 방법이 필요하고 또 다단계, 다양한 단계의 Decision Making Process, DMP로 운영되는 복잡한 Decision Making Unit이 B2B 구매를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influence 같은 경우에는 조직 내부가 될 수도 있고 그 고객사의 end user, 고객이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또 이 DMU 각각의 멤버는 B2B value proposition의 일부 가치에만 노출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전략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왼쪽은 고객입니다. B2B 고객이고 오른쪽은 B2B vendor입니다. 그랬을 때 보통 우리가 먼저 전화를 하죠. 이걸 cold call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첫 contact을 받아들인 쪽은 아마 구매팀이 많을 겁니다. 그렇다면 구매는 인식을 하겠죠. 아, 이 제품에 대한 vendor가 있구나 라고 인식을 하면 여기에 대해서 포지션을 조율을 합니다. 어떤 걸 제시를 해야 될까? 포지션. 아, 저렴한 가격을 요청을 할지, 빠른 납기의 제품을 요청을 할지 포지션을 조율을 하면 그 내부의 생산과 만나서 스펙을 확정을 짓습니다.
그래서 이 스펙을 제안을 해주죠. B2B vendor에게 제안을 해주면 영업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 pain, 고통 포인트를 찾아야 됩니다. 가장 그 아파하는 포인트가 무엇일까? 납기인지 아니면 신제품에 적용을 해야 되는 기술인지 양산성인지 여러 가지 부분을 파악을 하고, 기술과 재무팀을 만나서는 그 ROI를 제대로 분석을 해야죠. 투자한 제품에 대한 그 이익 포인트를 제대로 찾아주는 게 중요하고, 또 한 가지는 테스트를 진행을 할 때 고객의 생산과 구매가 테스트 진행에 대한 여러 가지 프로세스와 담당을 정하고 제안을 해줍니다. 제안을 했을 때 이 vendor의 영업은 또 그 vendor사 내에 기술이나 연구 생산팀과 같이 테스트 관리하는 부분에 대해 결정을 지어야 되고, 그럴 때 아마 고객은 오더를 발행을 합니다. 이 오더는 pilot test order가 되겠죠. 오더를 발행을 하면 이때부터는 영업 내에서도 여러 가지 역할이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신규 개척하는 영업이 그 오더를 따서 이제 영업 관리에게 맡겨줄 수도 있죠. 그러면 그때부터 영업 관리에서는 여러 가지 오더 사이클에 대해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자, 그때 우리가 테스트 제품이 들어간다면 이를 설치를 하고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퍼포먼스가 나오겠죠. 그 퍼포먼스에 대해서 리뷰를 하고 양산 테스트를 들어가고, 이때 또 우리의 counterpart는 기술과 영업이 될 겁니다. 그래서 B2B 영업은 대개 그 담당 영업 엔지니어와 기술 영업, 이 영업사원이 한 팀을 이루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해외 출장도 같이 가는 경우도 많고 이렇게 post sale을 진행을 하고요. 이랬을 때 우리는 1대1 대응이 필수고, 또 vendor사는 고객사의 프로세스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어떤 부서에 어떤 사람이 어떤 프로세스를 통해서 진행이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더 빨리 진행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많이 고민하고 접근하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했을 때 그 우리 vendor사의 비용 외에 우리가 더해줄 수 있는 가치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떤 가치? 뭐 납기도 되고 품질도 되고 또 저렴한 가격이 될 수도 있고, 이러한 여러 가지 benefit, 가치를 쌓아줍니다. 서랍처럼 아니면 퍼즐처럼 블록처럼 하나하나 쌓아주는데, 이럴 때 vendor사는 buyer benefit 요소를 하나씩 쌓아서 분석을 하고 제안을 하고 그 피드백을 제대로 확인을 해줘야 되죠. 그리고 또 이건 vendor가 제안하는 buyer benefit의 수준과 중요도를 인식하게 되고, 고객은 vendor사와의 협력의 중요도를 깨닫게 됩니다. 자기들의 고통 포인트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솔루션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세 번째는 buyer benefit을 성공적으로 정량화하고 전달하기 위해서 vendor사는 모든 고객사 DMU, Decision Making Unit 구성원의 동기와 권한을 파악을 하고, 이 권한을 제대로 파악을 못하면 이 관계는 좋아지는데 오더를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개개인의 특정 관심사와 이에 대한 Benefit 요소를 제대로 파악을 해야 됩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고객사의 Decision Making Unit은 구매와 생산과 품질이고 우리가 제안해주는 buyer benefit은 1, 2, 3, 4로 제가 구분해 봤습니다. 자, 케이스 1은 우리의 buyer benefit, 고객에게 제안해줄 가치는 있는데 vendor는 이 DMU 멤버와 buyer benefit 요소를 파악을 했는데 이들 간의 연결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장비는 전자동인데 그 전자동이란 요소를 생산에게 제안을 해준다면 생산은 싫어하겠죠. 자기가 잘릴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또 품질에서 원하는 안전 같은 경우를 이제 구매에게 이야기했을 때 구매는 원하는 게 저렴한 가격인데 품질은 지금 수준에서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제대로 연결을 못하는 경우도 많고 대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연결은 했습니다. 구매에 1, 2, 그리고 생산은 1, 3, 품질에는 4라는 고객 benefit을 제안했는데 vendor는 DMU 멤버와 buyer benefit 요소를 연결했지만 각자의 buyer benefit 요소의 목표를 제대로 인식을 못했습니다. 뭘 먼저 제안을 해줘야 될지, 지금 시점에 어떻게 해줘야 될지, 그리고 분명히 이 내부에서도 conflict, 갈등이 있습니다. 모든 B2B사에서는 영업에서는 새로운 기회를 찾으려고 하고 생산에서는 양산성을 극대화해서 이익을 만들어 내려고 하기 때문에 바이어 뿐만 아니고 vendor사 내에서는 그러한 갈등이 있습니다. 그런 갈등 내에서 어떤 걸 먼저 제안을 해줘야 될지에 대해서 제대로 순서를 찾지 못하는 경우 케이스 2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세 번째는 DMU, Decision Making Unit 구성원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benefit과 쉽게 알 수 없는 benefit을 구분을 짓는 겁니다. 중요한 부분은 고객사가 제대로 인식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B2B vendor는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분야에 대해서 전문가인데 고객은 잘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계속 제안해 준다면 그건 어떻게 보면 뻘짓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vendor는 모든 DMU 멤버가 관심 있는 benefit 요소와 다른 DMU 멤버가 관심 있어 하는 benefit 요소를 모두 인지하고 있는지 확인을 했고 다음 또 우려사항 여러 가지 부분을 파악을 해서 제대로 전체 왁구를 잡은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죠.
중요한 포인트는 그겁니다. 의사결정권자에 맞는 편익을, 가치와 이익을 제대로 찾아주고 연결하는 겁니다. 공장장인 경우에는 그 장비나 설비의 설치와 설비 관리자 교육에 필요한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시간이 바로 돈이죠. 그리고 또 공장관리 책임자는 계약서상 vendor가 제공할 서비스 내역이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또 구매 담당자는 설비 가격 또는 개인적으로 비용 절감에 의한 profit sharing, 보너스라든가 그런 부분이 될 수 있고 이걸 우리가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영업에. 자, 그리고 다음은 구매팀의 고위급 임원은 좀 더 넓게 보겠죠. 설비 구입이 전체 순이익의 생산성과 maintenance cost 그리고 그 제품의 가격 등을 다 포함해서 전체 순이익에 미치는 영향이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고, 또 COO는 설비 도입으로 인해 새로운 생산 프로세스의 전환 과정이 빨라지는지 순조롭게 흘러가는지 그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할 수도 있고, CFO, finance 쪽은 재무입니다. 계약서상의 재무적인 내용에 관심을 기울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왼쪽에는 우리가 B2B vendor가 제공할 buyer benefit을 하나씩 하나씩 추가를 해봅니다. 경쟁사 대비해서 우리가 더 잘 해줄 수 있는 부분, 정확한 납기가 될 수도 있고 휴일이나 야간 배송, 12시간 내 고객 대응, 맞춤 제조와 배송, 특화된 포장, 인터넷 오더 배송, 해외 공장 창고 구비. 여러분들 고객사 북경 공장 옆에 바로 옆에 붙어 있어요. 이런 거 고품질입니다. 성능이 좋아요. 수명이 좋습니다. 그리고 영업 포인트에서는 연락사무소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부르면 바로 뛰어가겠습니다. 경쟁사보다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런 걸 쌓아두고 옆에 B2B buyer Decision Making Unit을 쫙 나열을 해봅니다. 창고 관리, 구매, 물류 관리, 공장, 마케팅, CFO, SGM, CO, CEO, 구매팀의 김 과장, 김 대리, 뭐 박 팀장 쭉 나눠주고, 그 다음 포인트에서 해야 될 건 우리 내부에 누가라는 겁니다. 우리 내부에 누가 엔지니어에 있는 김 과장이 될지, 국내 영업에 이대리가 될지, 해외 영업에 김상무가 될지, 어떻게 어떤 식으로를 정해서 이걸 연결을 해줍니다. Linking. 자, 그러면 우리가 영업 포인트에 있어서 전체적인 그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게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들이 정말 원하는 거 어떤 게 있을까? 물류 같으면 해외 공장이나 창고 구비가 될 수가 있고, 또 안전 재고를 운영하는 게 될 수도 있고, 또 공장 같은 경우에는 맞춤 제조와 배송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빠르게 대응해 달라고 하는 사람은 어디 공장 관리자가 될 수도 있고, 다 달라집니다. 이러한 고객 가치 benefit stack을 활용한 가격 설정 방법은 의외로 쉬워요. 우리 비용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우리 이익을 설정을 해주고, 그 다음은 더 많이 받을지 적게 받을지 결정을 해주면 되는데, 가격의 하한선은 예, 당연하겠죠. 비이익보다 밑으로 떨어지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이익을 줄이고 낮은 가격을 준다면은 고객이 동기부여를 굉장히 크게 받습니다.
판매하는 것도 쉬워요. 영업사원들의 평가 항목을 이익을 주지 않으면 낮은 가격으로 뿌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매출이란 이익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핑계는 MS를 핑계 댈 수 있겠죠. 시장 점유율을 잡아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렇지만 높게 가격을 잡아버리면 고객사는 안 사려고 하겠죠. 판매가 어렵습니다. 영업사원도 싫어할 거고. 그런데 우리 회사의 vendor의 이익은 높아집니다. 경쟁사가 존재했을 때 경쟁사의 가격이 높다면 우리에게 굉장히 happy한 상황이겠죠. 경쟁사보다 더 가격이 높다고 이야기하면 고객은 "야, 너네 왜 그렇게 높아? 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는 이러한 프리미엄 가격을 드립니다. 왜? 다른 가치를 주기 때문에. 수명이 더 좋아요. 납기가 더 빠릅니다. 영업사원이 더 빨리 갑니다. 이런 식으로 새로운 가치를 추가를 해서 정량적으로 분석을 해서 준다면 좋아하겠죠. 그리고 우리가 더 낮게 준다면 discounted price discount인데 그럼 경쟁사 대비해서 뭐 추가로 benefit을 줄 이유가 없겠죠. 가격 측면에서 우리가 벌써 추가 benefit을 줬기 때문에. 자, 경쟁사 가격이 조금 낮아진다면 좀 어려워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높아진다면 더 많은 가치를 주는 거고 낮아지면 더 줄 필요가 없는 거고. 가장 힘든 부분은 이거죠. 우리 원가 수준으로 고객 가격, 경쟁사 가격이 설정이 된다면 더 높게 잡고 더 많은 가치를 줄지 아니면 더 낮게 주고 경쟁사를 죽이고 점유율을 확보를 할지 그 부분을 우리는 제대로 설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중요한 포인트는 고객들이 원하는 benefit은 고객 안의 조직에서도 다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것. 생산에서는 편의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고 가격은 솔직히 상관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사장님 같으면 당연히 가격인데 그 내부에 뭐 인력을 줄여도 되고 안에 프로세스를 개선을 시켜든 어떻게 하든 자기가 돈을 벌어야 되는 거고, 품질에서는 안전성, 양산성에 연결되는 것, 물류에서는 자기를 또 편하게 달라는 것, 박스 크기라든가 자동화에 맞춰 달라는 것, 이런 여러 가지 benefit이 있을 때 이걸 Decision Making Unit에 맞게 linking 해주는 게 B2B 영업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Buyer Benefit Stack, B2B 마케팅의 Buyer Benefit Stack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나눔경영컨설팅 김종혁 강사였습니다.